그런데 그러다가 이제 앞에 그 뭐냐 할로윈 그거? 할로윈 포탈이 딱 있는 거예요. 사신이 낫을 들고 서 있고, 그 다음 저는 이제 이 분명히 지상으로 나왔는데 이제 뒤에 뭔가가 있었어요. 사신이 그대로 있었어요. 하이요, 게임중독 가오리입니다. 네, 오늘 볼 버그는 이게 제가 버그를 동생이랑 하다가 직접 경험을 하긴 했어요. 그런데 그거를 핸드폰이 아닌 대충 패드로 찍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다시 어떻게 되살려 보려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걸 못 찍으려 하긴 했는데 그게 찍어졌다면 나중에 편집을 하겠습니다. 어쨌든 무슨 버그냐면, 네, 대충 의지의 히어로 버그인데, 의지의 히어로 N? 이에 대략 버그들이 위에 점수가 무한대나 아니면 무한대로 쭉 낙하거나 아니면 그냥 스킵하는 와다다다 하는 버그나, 대충 유튜브에 쳐보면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죠. 근데 제가 하는 건 살짝 좀 신박한 다른 버그였습니다. 뭐냐면은 이제 애가 있고, 그 다음 그때 코스튬은 냥냥이, 깜냥이, 깜냥이 코스튬을 꼈어요. 그 다음 뒤에 애들이 조금 있었고, 그리고 이제 무기를 들고 이제 쭉 앞으로 가고 있었죠. 그런데 그러다가 이제 앞에 그 뭐냐 할로윈 그거? 할로윈 포탈이 딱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안으로 들어갔거든요. 그리고 이게 제가 플레이한 게 아니에요. 저한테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이 플레이한 거거든요.
이제 대충 그 할로윈 안에 뒤에 사신이 낫을 들고 서 있고, 그 다음 저는 이제 이 빨리 앞으로 가면서 이제 무기들 다 먹고 오크들 다 잡고 이래야 하는 건데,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하다가 동생이 이제 이 할로윈에서 다시 지상 밖으로 나갔거든요. 그런데 그 딱 지상 밖으로 나갔는데 대충 양떼들 위에, 양떼들 위에 서 있었나? 뭐 위에 있- 뭐 있었는데? 어쨌든 그 위에 이렇게 동생이 있는데 분명히 지상으로 나왔는데 이제 뒤에 뭔가가 있었어요. 사신이 그대로 있었어요. 그것도 낯뜨고. 그래서 그 저랑 동생이 순간 이제 아 잠깐만 저거 뭐지? 왜 사진이 저게 있지? 하다가 이제 안 움직이고 뭔 일이지 하면서 계속 봤거든요. 이제 위로 아래로 점프 점프 하면서. 그래서 둘이 멘붕이 찾아왔는데 완, 완벽하게. 그래서 이제 망, 망하다가 아, 아니 이게 무슨 버그지? 그래서 동생이 이제 좀 끝내주는 아이디어를 떠올렸죠. 제 유튜브에 콘텐츠로 쓰라고 한 거예요. 물론 이게 좀 신선해서 콘텐츠로 쓸 수는 있는데 고양이가 가오리를 먹어버리진 않아. 네, 어쨌든 그 사진이 계속 있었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것을 아 이거 스샷 찍자 그랬는데 그 스샷을 찍기도 전에 패드가 스샷을 일단 어떻게 찍는지 우리가 잘 몰랐거든요, 아이패드로는. 그래서 핸드폰을 가져와서 사진을 찍었는데 그 사진을 찍은 핸드폰을 어디 뒀는지 몰랐, 몰랐어요. 네, 엄청난 문화재 손실이죠. 이거를 문화재라고 해야 하나? 엄청난 버그 손실. 엄청난 버그 손실이죠. 네, 어쨌든 가만히 있었는데 이 날이 콱! 잉? 이 날이 콱각각 해서 썰렸어요. 와, 이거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날 썰, 사실 날 썰리는 기분 진짜 뭔가 좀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 있던데요? 이거 그런데 저만 이러는 것 같더라고요. 가오리. 어쨌든 그래서 그게 지옥문 신기록이었나? 뭐, 뭐라고 해야 하지? 그래서 그 이렇게 끝에 사, 이건 아이패드. 이렇게 끝에 사진이 있고 신기록 이렇게 위에 써져 있고, 그 다음에 뭐 위에 닫기 X, 그 다음 공유, 뭐, 뭐 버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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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튼 이렇게 써져 있고, 이거를 그 핸드폰으로 찍기는 했는데 그 사진이 사라져 버렸습니다. 이거를 찾고 있기는 한데 어디에 뒀는지는 잘 몰라요. 그래서 분명히 누군가의 핸드폰으로 찍었는데 그게 사라져서 의지 히어로의 엄청난 우악, 버그 문화윤, 버그 문화유실 손상도 손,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? 어쨌든 그러는 뭔가 안타까운데 안타까우지 않은 뭔가 까비로 로또, 로또 복권 살 때 그 여섯 자리 숫자가 있는데 이거 다 하나씩만 차이나서 아! 이러는, 이러는 살짝 그런 찝찝한 기분, 그 정도거든요. 이래서 그 사진은 그대로 사라졌어요. 어떻게 그거를 하려 했는데 나, 만약 나중에 제가 이거 찾으면 편집할 때 사진 넣겠습니다. 네, 그렇다면은 버그 제보 좀 해주세요. 최근에 콘텐츠가 없어요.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고, 이거 위에 이거는 왜 이래? 이것도 버그인가? 그리고 댓글로 제발 버그 좀 알려주세요. 왜냐면 저는 버그 유튜버기 때문에 컨텐츠의 폭이 그만큼 좀 작아서 컨텐츠를 찾으려면 구독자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. 그럼 빠이요.